안녕하세요. 마더텅 수강생 여러분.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사 년도 구월 이십칠 번 문제, 어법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률이 굉장히 낮은 문제였는데요. 아마 이러한 형식에 관해서 어색하기 때문에 혹은 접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문제를 헷갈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선생님이 추천하는 문제, 수능 문제인데요. 요 문제, 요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다면 그 문제도 풀 수 있거든요. 자, 문제 끝날 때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그 문제도 추가로 한 번 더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부터 봐볼게요. Suppose, 가정해보세요. On your wedding day, 당신의 결혼식 날을 가정해보세요. 당신의 가장 친한 man delivers. 자, man이 가장 친한 친구가 delivers, 전달합니다. 자, 전달하는 거 뭐죠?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어요. A heartwarming, 가슴이 먹먹해지는, 따뜻해지는 moving toast, 굉장히 moving이 뭐예요? 그렇죠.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동요하는, 감동적인, touching과 굉장히 비슷하겠죠. 요런 토스트, 건배사 혹은 축사를 했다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해요? Makes you cry. 자, cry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울게 만들었다. Makes가 여기 뒤에 원형을 오게 만드는데요. 자, 이 부분은 사역동사라는 부분 한 번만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요건 아니고요. You later, 너는 나중에요. Learn he didn't write it. 그것을요. Himself, 그 스스로 쓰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뭐 했어요? Bought it online. 그것을 온라인에서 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요, would the toast, 그 건배사가요, mean, 의미하나요? 더 낮은 것을, 더 낮게 의미하는가요? 뭐보다요? That it was at first. 그것이 그랬던 것처럼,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그러니까 처음보다 더 낮게 의미하는 걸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 번 봅시다. Then would the toast mean? 자, 여기서 동사는요, mean이에요. 뭐죠? 의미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it은요, 뭐죠? 앞에 나왔던 toast겠죠. 자, toast 대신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대명사 it이 나왔습니다. 자, 잠깐. 대명사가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명사 대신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뒤에 나오는 동사도 대동사라는 게 와야 되겠죠. 여기 비동사가 나왔나요? 아니죠. 일반 동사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너 점심 먹었니? 나 먹었어. 라는 대화에서요. I ate lunch. 나 점심 먹었어 라고 하죠. 질문을 어떻게 해요? Did you eat lunch? 라고 합니다. 누가 대신 나와준 거예요? 그렇죠. Did. 두 동사가 대신 나왔습니다. 만약에 비동사였다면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오겠지만요. 일반 동사였다면 do가 대신 나와야 돼요. 자, 요 일반 동사 같은 경우 뒤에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was가 아니라 뭐가 나와야 돼요? did가 나와야 합니다.
어렵지 않죠. 아, 근데 선생님 이거 차, 찾아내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요. 자, 이렇게 가운데 than이나 and나 이런 게 나오면요. 앞에 나왔던 형식 그대로 뒤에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문법 문제에서요. 항상 밑줄 친 거 보셔야 되지만 이런 동사 원형, 비동사 나오시면요. 굉장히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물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도 보셔야겠지만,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인데요. 나머지 것들은 왜 답이 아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쩌고저쩌고 밑에 봅시다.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would agree, 동의할 거예요. 그 산, 결혼, 축가는요, 축사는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쓰지 않은 것은요, has less value, 더 낮은 가치를 지니고 있답니다. 뭐보다요? Than an authentic one. 자, 이번엔 one이 나왔네요. one은 대신 나온 거죠. 자, 그렇다면 대신 나온 게 하나인지 바로 그것인지 봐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앞에 나온 게 뭐예요? 그렇죠. The bought wedding toast예요. 구매한 축사. 하나죠. 그것보다 진짜인 그것보다 덜 하다는 거. 위에랑 비교하는 게 똑같죠. 자, 여기서는 맞습니다. 사 번 봐볼까요? purchased가 나오네요. That is, 그것은요. If you purchased, 당신이 샀다면, 자, 동사에 밑줄 그어져 있으면 뭐 해야 돼요? 자, 일단 시제는 맞는지, 그리고 어 혹시 수동태가 아닌지. If you was you if you 미안해요. If you were purchased, 당신이 구매를 당했다면은 아니겠죠. 자, 당신이 샀다면, 산 것은 이란 게 될 수 있고요. 자, 하나 더. 동사에 밑줄이 쳐져 있으면 뭐예요? 문장의 동사는 몇 개? 그렇죠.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혹시 동사가 두 개는 아닌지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거 뭐 당신이 산 것은요. 맞습니다. 오 번 봐볼까요? Wedding toasts are goods. 자, wedding toast는요. Wedding toasts가 돼 있죠. 여기는 are 맞고요. goods 맞아요. 자, 요런 것들은요. 어떤 것이에요? That can, in a sense. 자, 위에는 필요 없고요. That can be bought. 그것은 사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얘를 꾸며주고 있고요. 관계대명사고 관계대명사 뒤에 뭐가 나온다? 그렇죠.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that 뒤에 뭐가 없죠? 그렇죠. 주어가 없습니다. 주어 대신 나온 주어 대신 나왔기 때문에 뭐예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말을 하죠. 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답이 아니게 됩니다. 어, 선생님 좀 어려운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앞에 나온 형식이 있다면 뒤에도 그대로 나와야 된다는 거. 아까 나온 than, and 요런 애, but 이런 친구들은요. 앞에 나온 거 그대로 밑줄 쳐 있다면 아, 혹시 앞에 나온 걸 비교하는 건가? 혹은 수와 태를 비교하는 거 아닌가? 시제를 비교하는 거 아닌가? 혹은 동사가 두 개가 아닌가? 라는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비교해 나가시는 것이 어법 문제의 시작일 거, 시작일 것 같아요. 자, 요걸 다 푸셨다면요. 대동사 부분 푸셨죠? 자, 대동사 부분을 푸셨다면 이천십구 년도 수능 이십구 번 문제를 함께 또 풀, 아, 함께 미안해요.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건 역시 대동사에 관한 거니까요. 물론 너무 큰 힌트겠죠? 하지만 대동사에 관한 거니까요. 한번 풀어보시고 아, 내가 개념만 제대로 알고 있다면 지금 고일인 상태에서도 수능 문제, 수능 어법 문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혹시 문법에 관한 사항, 어려운 사항이 있다면요. 우리 책 마더텅 뒤에 답지를 잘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 상세한 설명이 있으니까요. 꼼꼼히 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 문제에서 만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